팔 년 전 딸을 잃은 어머니가 학교 폭력으로 소송을 이어왔지만 어이없는 이유로 졌습니다. 변호사가 재판에 나가지 않은 건데 해명도 사실과 달랐다고 합니다. 먼저 박사라 기자입니다.
학교 폭력에 시달리다 이천십오 년 세상을 떠난 고 박주원 양의 어머니는 교육청과 학교, 가해 학생 부모 등을 상대로 오억 원의 손해배상 소송을 냈습니다. 일 심 재판에서 가해자 한 명에게만 책임이 인정됐지만 지난해 십일월 이마저 패소했습니다. 결과는 그대로 확정됐습니다. 사건을 대리한 권경애 변호사가 다섯 달이 지나서야 결과를 말해줬는데 소송에서 진 이유가 더 황당했습니다. 권 변호사가 세 번 연속으로 재판에 가지 않아 소송이 취소된 겁니다.
법원까지 갔는데 그 앞에서 쓰러져서 못 갔고, 두 번째는 다음 날로 날짜를 수첩에 잘못 적어놔서 못 갔다고.
이 해명도 사실과 달랐습니다.
알아보니 세 번을 안 간 거예요. 두 번을 못 갔을 때도 할 수가 있었대요. 재판이 끝나지 않을 수 있었대요.
수년간 힘들게 이어온 소송을 지면서 소송비까지 물어줘야 하는 처지가 됐습니다.
그 군부 독재와 이 그리고 최병옥 씨가.
그런데 권 변호사 말에 더 화가 났다고 합니다.
배상하겠다고요. 돈이 문제냐고, 내가 지금 돈 때문에 이, 지금 여기까지 왔느냐고 내가.
사건이 언론에 나가면 재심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말도 했다고 합니다. 권 변호사의 입장을 들으러 소속 법무법인을 찾았지만 이미 퇴사하고 휴대전화도 꺼놨습니다.
전원이 꺼져 있어 음성.
대한변호사협회는 권 변호사의 징계를 위한 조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제이티비씨 박사라입니다.
어머니에게 법원은 최후의 보루였습니다. 어디에서도 딸의 죽음이 학폭 때문이라는 걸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팔 년의 시간을 혼자 싸운 어머니는 또다시 무너졌습니다. 여도현 기자입니다.
아빠 한 달 휴식 주기, 가족 사진 찍기. 꾹꾹 눌러 쓴 버킷리스트에는 주원이의 평범한 꿈이 적혀 있습니다. 하지만 주원이의 시간은 팔 년 전에서 영원히 머물러 있습니다. 중학교 일 학년 때 주원이의 소셜미디어에 경고글이 올라오면서 단체 대화방에 초대해 욕설을 퍼부었습니다. 교실에 들어가기 무섭다, 카톡으로 험담을 한다, 친구와 잘 지내고 싶다. 학교에서 상담을 받았지만 고등학교에 올라간 후 계속된 트라우마 등에 스스로 생을 내려놓았습니다. 학교폭력위원회가 열렸지만 결과는 가해자, 피해자 없음. 경찰도 마찬가지였습니다.
물리적인 폭력이 보이지 않아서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이게 말이 되냐?
청소노동자인 어머니가 억울함을 풀어주려 노력했지만 달라진 건 없었습니다. 학교폭력 후유증을 인정한 소견서도 무용지물이었습니다.
상식적으로 이렇게 잘못 된 상황에 왜 우리 주원이가 구제받지 못하는 거냐고. 더 많은 정순신이 생길 거고 피해자들은 고통 속에 있을 거고 죽어갈 겁니다. 제이의 주원이, 제삼의 주원이는 매년 생겨나는 거예요.
제이티비씨 여도현입니다.